지금 부산대 야외 코트고요. 여기 쫙 한 번만, 네, 한 번 돌려주세요. 돌려주시면 여기가 서울하고 좀 다르게 이렇게 야외에서, 예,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3대3 최고 슈터를 모시고, 예, 강민우 선수를 모시고 제가 과감히 슈팅 대결을 도전하기로 했습니다.
아,
어떻게 할 거냐면 이제 지역마다 5군데 해가지고 5 곱하기 5에서 25개 쏴서 누가 많이 넣는 건지, 예, 그걸 할 건데 저한테 몇 개 잡아주실 건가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워낙 또 영상을 봤어요. 제가 이렇게 하기 전에 저도 슛을 이렇게 하러 오신다 그래가지고 긴장이 돼가지고 하시는 영상을 봤는데 되게 잘 넣으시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25개니까 5개 정도.
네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5개 정도 잡아주시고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5개는 조금 많은 것 같은데. 일단 해보고, 네, 해보겠습니다.
네, 네, 해보고. 네.
강민우 선수 화이팅! 1-0, 2-0,
좋아! 좋아, 좋아!
3-1, 4-2,
와, 잘한다, 역시.
5-4.
잘해, 잘해. 잘해.
아, 역시 강민우 선수. 6-4,
와.
7-5,
잘하는데?
8-6,
와.
9-7, 18. 강민우 선수 이제 두 개 놓쳤어, 두 개.
와.
11-9, 12-9, 13-9, 4-0, 5-0.
봐주는 것 같습니다. 폰 보고 있어.
강민우 선수 여유 부리고 있을 때가 아닌데요. 6-0,
오케이!
7-0, 8-1, 9-1.
좋아!
아, 지금 강민우 선수 5개나 잡아줬는데.
12개!
12개!
13, 13, 14, 아, 두 개! 15, 마지막, 마지막, 강민우 선수! 끝! 총 16개.
25개도 16개 넣으셨어요. 너무 안 봐주신 거 아닌가요?
사실 뭐 한 20개 정도 넣을 거라 생각했는데 지금 오늘 날씨가 좀 춥기도 하고 몸이 좀 덜 풀린 것 같아서 좀 아쉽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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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12개면, 아, 조금 자신 있는 게 반만 넣으면 되잖아요. 그죠?
이 뭔 개소리야!
저
네. 자, 한번 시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 2,
Nope.
2, 1, 3, 1, 4, 1,
Nope. Nope. Nope.
5,
12개면, 아, 조금 자신 있는 게 반만 넣으면 되잖아요. 그죠?
5, 6, 2, 7, 2, 8, 3,
아유.
9, 3. 아니, 뭐, 5개 잡아줬는데도 지금, 땡3, 1, 4. 오, 좋습니다. 오, 2, 5. 오! 3, 3, 6. 4, 6. 5, 7.
와, 큰일 났다.
6, 7. 뭐야?
열아!
11개야? 어, 과연.
아, 이거 빠졌어!
오, 빠졌는데 들어왔습니다. 12개. 13.
마지막 하나.
제가 이기긴 했지만, 5개나 잡아줬기 때문에. <laughs> 아, 의미는 없었어요. <laughs> 강민우 선수 자존심 많이 상한 느낌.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한 번 더 하면 잘할 수 있는데.
네, 한번. 네. 자, BDR킴
농구곰TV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